안녕하세요, 나인입니다. 오늘 리뷰할 신메뉴는요, 맘스터치의 골든 맥앤치즈 치킨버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단품가가 육천이백 원이고요. 맘스터치 측은 조금 비싸게 나온 것 같은데 꽤 묵직해요. 일단 맘스터치답게 치킨 패티가 엄청 두툼하고요. 이렇게 치킨 패티 위에 꾸덕꾸덕한 맥앤치즈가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양상추, 그리고 토마토, 그리고 소스, 빨간색 소스가 보이네요. 번은 참깨번입니다. 자, 그럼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게 상당히 두툼하거든요. 그리고 안에 소스도 되게 많고 맥앤치즈도 꾸덕꾸덕하게 들어있어서 포장지를 도저히 풀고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와, 이거 한 입에 먹을 수 있을까? 음! 치킨 패티 두툼한 거 보세요. 역시 맘스터치는 이 치킨 패티 최고인 것 같아요. 음! 이 빨간색 소스가 치폴레 마요 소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치폴레 소스에 되게 매콤한 맛하고 마요 소스의 부드러운 맛이 되게 절묘하게 잘 어울리는데요. 그리고 아직까지 제가 먹은 부분은 맥앤치즈가 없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있는 부분을 어, 먹어볼게요. 음, 음. 있는 부분 먹으니까 상당히 치즈 맛이 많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카로니가 들어있어요. 음, 음, 맛있다. 햄버거를 먹을 때 이 마카로니 식감까지는 많이 느껴지지 않아요. 치킨 패티가 워낙 겉바속촉이어가지고 그 느낌이 강하다 보니까 그냥 맥앤치즈에서는 식감이 느껴지기보다는 치즈의 맛으로 많이 느껴져요. 꾸덕꾸덕한 치즈 소스의 맛? 그렇게 느껴집니다. 맘스터치는 이렇게 양상추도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서 식감을 많이 느낄 수 있어서 좋아요. 근데 먹기는 상당히 불편한 편이에요. 음. 중간중간 이렇게 마카로니가 껴있거든요. 그리고 치폴레 마요 소스가 이 치킨 패티하고 맥앤치즈에 느끼할 수 있는 부분을 좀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 버거는 깨끗하게 먹기 힘들 것 같아요. 요건 혼자 집에서 먹는 걸로. 음.
맥앤치즈 특유의 그 꾸덕하면서도 꼬릿꼬릿한 치즈 맛? 그런 맛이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맥앤치즈 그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완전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평상시에 맥앤치즈를 좀 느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버거는 아무리 이 치폴레 소스가 있다고 해도 느끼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맛있어요. 음. 자, 오늘 이렇게 맘스터치의 신메뉴 골든 맥앤치즈 치킨버거 함께 해봤는데요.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 이게 맘스터치 치고는 가격이 조금 비싸다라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하나를 다 먹어보고 나니까 꽤 포만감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다른 브랜드 햄버거에 비교했을 때는 또 가성비도 이 정도면 좋지 않나. 일단 치킨 패티가 통 닭다리살로 나와서 그 싸이버거에 들어가 있는 치킨 패티 있죠. 그게 워낙 상당히 두툼하기 때문에 먹으면서도 내내 아, 치킨버거는 역시 맘스터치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맥앤치즈는 뭐 마카로니의 식감을 느낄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꽤 풍족하게 들어있는 편이어서 꾸덕꾸덕하고 치즈 맛을 깊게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 싸이버거에 들어가 있는 소스가 들어갔다면 조금 더 느끼하게 느껴질 수도 있었는데 치폴레 마요 소스? 요게 들어간 게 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치폴레 특유의 매콤함, 알싸한 매콤한 맛이 그 맥앤치즈라든지 치킨 패티의 느끼한 맛을 딱 잡아주면서 그리고 다른 야채들도 뭐 토마토, 양상추도 풍족하게 들어있어서 전체적으로 너무 밸런스가 잘 맞는 버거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평상시에 맘스터치 치킨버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이고요. 그리고 맥앤치즈가 너무 느끼하다, 평상시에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는 비추천이에요. 느끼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안녕.